작을수록, 작으면 반응 속도는 빨라진다. 그죠? 다단계 반응의 경우에도 가장 큰 활성화 에너지, 에너지 값을 기준으로 한다. 가장 큰 에너지 값을 기준으로 한다. 두 단계를 가든 세 단계를 가든. 그죠? 그래서 촉매를 쓰든가 뭘 쓰든가 해서 activation 에너지를 낮춰주는 것이 반응 속도를 빨리 가게끔 만드는 것이다 하는 얘기죠. 자, 반응의 물질의 농도가 증가할수록, 증가할수록 반응 속도는 빨라진다. 반응 농도가 크다는 얘기는 충돌의 수가 많아진다는 얘기죠. 어떤 일정 용액 내에 어떤 반응할 수 있는 물질의 분자가 많아진다는 얘기예요. 그만큼 농도가 커진다는 얘기죠. 그러면 분자와 분자 사이에 충돌하는 횟수가 많아지기 때문에 농도가 크면 반응 속도는 빨라지죠. 그죠? 그리고 농도가 증가할수록 반응 분자의 충돌 횟수가 많아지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반응, 두 번째는 반응 온도가 높으면은 반응 속도가 빨라진다. 자, 여러분들 가만히 있을 때는 전부 다 안정을 찾아갖고 자리를 잘 차지하고 있어. 근데 온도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분자 간의 운동이 활발해지죠. 분자 간의 운동이 활발해진다는 얘기는 충돌 횟수가 많아진다는 얘기예요. 그죠? 분자 간이 활발해서 충돌 횟수가 많아지면은 A와 B 사이에 충돌 횟수가 많아지면은 반응이 잘 일어난다. 그죠? 연애도 똑같죠. 가만히 있는데 연애 일어납니까? 뭔가 자꾸 컨택이 되고 뭔가 많지 접촉을 해야지 반응이 일어나야지만이 결실을 맺는 것처럼 반응 온도가 뜨거우면은 좀 더 분자의 운동이 활발해지죠. 그렇죠? 그래서 농도가 커지면은 분자 운동 활발해지고 반응 온도가 커지면은 분자 운동 활발해지고 그렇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는 kinetic control이라고 표시할 수도 있고 thermodynamic control이라고도 표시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반응 속도를 빨리 하는 거니까 kinetic control하는 중요도가 뭐냐라고 묻는 거예요. 자, 일반적으로 반응은 온도가 십 도씨 상승할 때마다 반응 속도는 약 두 배로 변한다. 두 배로 변한다. 자, 반응 속도식은 반응 속도와 반응물 농도와의 그 관계를 나타내고 있는데 그 식이 반응 속도식 마이너스 알에이는 케이씨에이로 표시되죠. 그죠? 여기서 이제 마이너스 값으로 표시되는데 여기 A 분자의 농도가 줄어들면 줄어들수록 반응 속도는 빨라지는 거죠. 그죠? 그래서 여기 이제 반응물의 속도식을 여기 어딘가 표시했을 겁니다. 자, 반응 차수는 반응 속도의 반응물 농도 항이 지수승으로서 작용한다. 이 같은 경우 이 차식이죠. 그죠? 두 개니까.
여기서 보시면은 반응 속도가 케이에이, 에이비와 케이씨디로 나타나, 케이씨로 나타난다. 즉 반응에 참여하는 분자의 농도 텀을 나타내셔. 그렇죠? 그걸 때 반응물 농도의 지수의 합으로서 표시될 수 있다. 이 차식이면 이 차식, 일 차식이면 일 차식 이렇게. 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반응물과 반응물의 농도에 대해서 생성물을 만들어내는 것인데, 여기서 보시면은 어, 반응이 두 단계로 진행되어 일 단계, 첫 번째 단계에서 느린 반응이라면은 바로 그 단계가 반응 속도를 결정하는 단계다. 알디에스라고 표시하죠. Rate Determining Step. 반응 속도를 지배하는 단계가 천천히 진행되는 단계다. 천천히 진행되는 단계다. 느린 단계가 전체 반응을 지배하는 것이다. 실제 반응이 전체 여섯 시간 걸렸는데 첫 번째 고견마로 올라가는데 네 시간 걸렸다. 나머지 내려갈 때 올라갔다 다시 해더라도 그게 한 시간 반, 두 시간이다 그러면은 이 반응을 전체 지배하는 건 어떤 단계예요? 네 시간을 소모하는 단계죠. 그죠? 만약에 그 시간 네 시간을 갖다 반으로 줄인다 그러면은 이 실험의 전체적인 시간이 반으로 줄어드는 게 되는 거죠. 자, 어떻든 간에 여러분들이 반응 차수에 대해서도 반응물의 음, 반응 속도, 여기 있는 케이에이 농도 텀으로 썼죠. 여기서 반응 차수가 일이므로 어, 일반 반응식으로 표시할 수 있다. A, B의 분자가 어, 단단계, 한 단계 단계로 이렇게 이온화, 이온화가 된다, 해리가 된다 라는 얘기죠. 그런 연유의 두 번째 단계에서 어, 새로운 반응을 형성하는 것이 있다. 자, 어떤 단계가 반응 속도 단계냐? 반응 속도론적으로 여러분들이 신경을 써야 될 분야들이 있다. 자, 그래서 이런 예제도 한번 뭐 좋은 예제로 우리가 뭐 문제를 많이 내죠. 다음 반응식에서 반응물의 농도를 두 배로 했을 경우, 오에이치라는 반응물의 농도를 두 배로 했을 경우, 세 배로 했을 경우, 그죠? 각각의 조건에 따라서 반응이 어떻게 움직일 것인가 라는 것을 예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한번 풀어보세요. 반응의 일반식에 대해서 어떤 텀이 반응을 속도를 지배할 것인가. 자, 뭐 정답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반응에 참여하는 화합물의 분자가 두 배로 늘어날 경우, 농도가 두 배로 늘어날 경우 반응 속도는 두 배로 빨라지죠. 그죠? 만약에 세 배로 농도가 증가하면 세 배로 빨라지는 거고, 여러분들이 그 반응 속도식에서 어떤 텀이, 어떤 항이 관여하는 거에 따라서 그 어떤 한, 한 가지 항이 두 배든 세 배든 되는 거에 따라 전체 반응 속도식은 달라진다는 것을 이 예제를 통해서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자, 우리가 이 화학에서 공업적으로 촉매를 매우 중요시하게 생각해요. 왜 중요시하게 생각한다 그랬어요? 활성화 에너지의 높이를 이렇게 낮춰주는 거예요. 낮춰준다는 얘기는 이게 네 시간 걸리는 반응이라면은 촉매를 써서 반응이 세 시간 만에 갔다. 한 시간을 단축시킨 거예요. 그러면은 에너지 면에서 이만큼이 장벽이 낮아졌어요. 낮아졌으면 더 빨리 올라가기 때문에 한 시간이 단축되는 건데, 그만큼 산업적으로는 한 시간의 조업 시간이 단축됐다. 한 시간을 갖다가 반응이 시간이 빨라졌다. 그럼 경제적으로 엄청난 에너지가 saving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촉매 역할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촉매 자체는 에너지 도표에서 단지 이 활성화 에너지의 높임을 낮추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고로 반응 속도가 그만큼 빨라진다는 얘기죠. 그렇죠? 반응 속도가 그만큼 빨라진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촉매를 개발해서 어떤 반응의 활성 에너지를 낮추려고 하는 노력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삼 학년 때 가면은 유기공업화학 시간에 특히 석유 공정에서, 많은 석유 공정에서 이 화학적으로 A 단계의 화합물질이, 반응물질이 B 단계의 생성물로 가는 반응에 대해서 어, 교과서적으로 이것만 나오지만 이제 공학적으로는 어떤 촉매를 쓰느냐에 따라서 반응 시간이 얼마만큼 빨라지느냐, 얼마만큼 에너지를 saving하느냐라는 것이 산업적으로는 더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래서 촉매 개발이 어, 화학공학에서 매우 중요하게 취급되고 이 화학 공정에서 촉매를 쓰느냐 안 쓰느냐가 어, 경제성, 에너지 프로파일, 에너지의 투입 비용을 saving 한다든지 하는 것에 관여하는, 결론적으로 촉매는 반응 속도를 낮추는 데 목적이 있는 거예요. 뭐 생성물의 뭐 수율을 높이거나, 아니 저기 뭐야 저기 순도를 높이거나 어? 수율을 높이거나 그러는 것이 아니라 단지 반응 속도를 빠르게 만들어주는 것이 주 목적이다 하는 얘기죠. 자, 이제 여러분들이 삼 장에 대한 내용 중에서 오늘 섹션에서는 요거였죠. 반응물질에 지배하는 요소가 뭐냐? 열역학적인 요소와 어떤 게 가장 많이 생기느냐가 중요한 것이 열역학적인 요인이죠. 그 다음에 반응 속도론적 고찰, kinetic control. 이거는 뭐야? 얼마나 빨리 어떤 것을 만들어내는 것인가? 얼마나 빨리, 열역학적은 얼마나 많이 주생성물이 뭔가를 찾는 것이 핵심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삼 다시 삼 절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